삼월 십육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아파트값 상승세가 지난주 모처럼 주춤하는 한편 경기도 구리와 오산의 가격이 크게 뛰었습니다. 정부가 지난 십삼일부터 인천을 대상으로 집중 모니터링에 들어갔기 때문에 둔화 추세가 자리 잡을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옵니다. 사일오 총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깜깜이 선거가 현실화하면서 코로나십구와 무소속 출마, 비례연합정당 수싸움이 총선의 삼 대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가 함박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위한 전담 추진단을 꾸렸습니다. 함박마을 도시재생 사업 도전은 이번이 세 번째로, 첫 번째는 국토교통부 심사에서, 두 번째는 인천시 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정부가 택시 사납금을 없애고 수익 모두를 회사에 내면 기사에게 월급을 주는 전액관리제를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업체가 사납금과 유사한 기준금을 만들어 노동자의 수익금을 가로채는 편법을 일삼고 있습니다. 한국기업데이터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인천 경기 지역 소상공인을 위해 공공기관 제출용 신용평가 수수료를 사월 말까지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평가 수수료는 개인기업은 이십오만 원, 법인기업은 삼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지하철 하남선 개통 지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하철 조종사 교육이 중단돼 하남선 일 단계 구간 시운행을 잠정 연기한다고 하남시에 통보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Pan five.